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머니코드 김 대표입니다. 자, 한 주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어, 그래도 오늘 마지막 거래일에 HLB가 종가 기준으로 구 점 사 퍼센트대 상승, 그리고 또 거래대금 이천팔백팔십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최근에 조금 불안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하락과 또 기관들의 연속적인 매도, 괜히 이런 것들 때문에 씨엠씨에서 문제 생긴 거 아니냐, 에프디에이 불발나는 거 아니냐, 여러 가지 또 우려와 각종 루머, 걱정, 진짜 아주 그냥 또 여기저기서 이런 쫑알쫑알거리는 노이즈가 굉장히 좀 많았습니다. 사실 주가가 빠질 때 여러분들 이렇게 큰 음봉과 거래대금을 실리면서 빠져버리면은 걱정을 하는 게 맞죠. 근데 주가라는 거는 늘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락 파동을 타더라도 거래가 크지 않으면요, 그렇게 크게 의미 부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짝 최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였고, 또 차트적으로도 기가 막히게 어떤 추세적인 부분을 그래도 유지한다라는 느낌으로 오늘 또 의미 있게 반등이 나타났습니다. 사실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한 팔만 사천 원 정도 선까지만 올라서 마무리가 됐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사실 조금은 해봤습니다. 왜냐면 그동안에 팔만 원의 저항을 좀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뭐 round figure적인 측면, 그 다음에 가격을 수평적으로 놓고 봤을 때도 약간의 저항을 받는 가격대, 그 다음에 장기 이평선도 지금은 팔만 원 부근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요 세 가지가 모두 다 기술적으로 혹은 심리적으로 저항이 작용되는 그런 가격대였다. 자, 그렇지만 씨엠씨에서 경미한 지적사항 세 가지 이거 서류를 제출을 했고, 거기에 대한 결과가 아직 어떻게 나온지 확인이 되고 있지는 않지만 오늘 어쨌든 외국계 창구에서 공격적으로 매수가 들어오면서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오늘 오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가지 찾아봤는데 제가 찾아보는 시점에서는 특별한 내용이 확인되지는 않았어요. 자, 혹시나 제가 찾지 못한 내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도 뭐 찾아본다고 찾아봤는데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혹시나 어떤 커뮤니티 같은 데 들어가 계신 우리 주주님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무슨 내용이 있으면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면 관련해서 제가 또 풀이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도 또 유익하게 여러 가지 다양한 이야기를 드릴 거니까요. 지금 여러분들 손가락 한 번만 뻗으셔서 좋아요 사백 개 한 번만 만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힘이 되는 거는 이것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대부분의 분들께서 구독자분들이시기 때문에 구독은 요청하지 않겠습니다. 구독은 바라지 않을게요. 그냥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은 뭐 마음에 들면 따로 눌러주시면 되시겠죠? 자, 일단 최근에 제가 어제 기준으로도 말씀을 드렸는데 HLB도 주가가 살짝 단기적으로 약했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제약바이오 섹터가 다 같이 약했다. 알테오젠도 보시면 오늘은 육 점 삼 퍼센트대 강세 흐름이 나타났지만 최근 삼 거래일 동안에 주가가 조금 약했죠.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같은 종목도 보시면 최근 일주일 동안 주가가 좀 약했고요. 에이비엘바이오도 보시면은 어제 같은 경우에는 큰 음봉이 나타났었고, 유한양행도 보시면 최근에 주가 흐름이 약했습니다. 자, 제약바이오 종목들은 어떤 성향을 갖고 있다라 말씀을 드렸죠? 경기 민감주가 아니라 경기 방어주의 성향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금리와 매크로에 굉장히 민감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금리나 매크로가 안정을 취해주고 있고 기존에 강했던 조선이라든지 방산이라든지 한화그룹주들이 오늘 고점에서부터 차익 실현이 좀 나오는데 어 그럼 이제 뭘 사지? 라고 했을 때 최근에 트럼프도 의약품이라든지 뭐 자동차 쪽인가요? 이쪽은 관세를 부과하지 않겠다라는 등 조금 내용이 괜찮게 나오다 보니까 매크로 괜찮아, 관세에서도 벗어나, 민감주들이 빠지면 방어주가 올라가, 그리고 대장주들이 일제히 다 같이 움직이니까 오늘은 에이치엘비가 긍정적인 흐름에 같이 동반해서 반응을 보이게 된 거죠. 어쨌든 뭐 좋은 내용이었고요. 자, 이렇게 시가총액 상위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강세 흐름이 나타나다 보니까는 또 코스닥 지수도 굉장히 강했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코스닥 백오십 지수의 이 배수로 움직이는 레버리지 상품도 오늘 추가적으로 이 점 구 퍼센트대 상승이 더 나타나면서 최근 저점 대비해서 큰 상승이 나타나고 있죠. 저희는 못해도 칠천 원 전후에서 접근을 했었기 때문에 지금 이십 퍼센트 수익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보고 매수하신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예요. 수익 너무 축하드리고 지금은 매도할 때가 아니다라고 제가 팁을 한번 또 드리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굉장히 나쁘지 않았고 오늘 같은 시장 흐름에서 여러분들 꼭 알고 가셔야 될 만한 내용이 있어서 제가 몇 가지 한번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 사백 개 한 번만 만들어 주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저는 이걸로 큰 힘이 됩니다. 자, 일단 다음 주에 조금 여러분들 집중해서 살펴보실 만한 뭐 섹터라고 해야 될까요? 종목이라고 해야 될까요? 두산에너빌리티 중심으로 해서 한번 추가적으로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신고가를 가면서 거래대금이 거의 일조 오천억 가까이 터졌거든요. 초장대 양봉에 이거는 월요일날 바로 추가적인 시세가 조금 더 나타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주말에 내용을 좀 더 살펴봐야 되겠지만 추가 급등에 대한 가능성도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신고가 부근에서 대량 거래대금인데 대량 거래가 얼마예요? 하루는 일 점 사조고요. 하루는 일 점 이조입니다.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근데 첫날 급등하고 다음날도 보시면 십사 퍼센트나 급등했거든요. 두산에너빌리티도 그런 식으로 한번 공략을 하셔야 돼요. 약간의 단타 성향으로 접근을 해보시고 에이치브이엠이라는 종목도 지금 상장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모든 매물대를 지금 뚫고 돌파했어요. 그리고 상장 첫날을 제외한 신고 거래대금이 발생했거든요. 이 종목도 추가적인 슈팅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살짝 눌리기 시작하면은 분할 매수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번 주도 굉장히 변동성이 컸지만 재료들이 잘 반영되는 시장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삼양식품 같은 종목은 실적을 끼고서 기준봉 발생한 뒤로 추가적인 상승 더 나타났죠. 불닭 소스 관련돼서 에스엔디 쪽도 기준봉 발생하고 잠깐 쉬었다가 급등 또 시작했고요. HLB 오늘 급등 같이 해줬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보시면 오늘 십삼 점 오 퍼센트 급등 나왔는데 마찬가지로 기준봉 발생하고 쉬었다가 급등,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다 똑같은 루트로 급등을 하고 있죠. 그죠? 최근에 필옵틱스라는 종목도 저희가 수익을 챙겼는데 여기서 기준봉 발생하고 이 주 정도 쉬었다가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타났습니다. 단기간에 두 배가 올랐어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 모든 것들이 김 대표가 직접 만든 기준봉 시그널 단기 매매 요약법의 내용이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잠깐만 설명을 드리자면 보시는 것처럼 기준봉 트레이딩이 뭐냐, 이거는 꼭 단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근데 보시는 것처럼 불기둥을 만든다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하거든요.
장대 양봉과 큰 거래대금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거래가 평소에 없다가 장대 양봉과 대량 거래대금을 띄기 시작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추세를 본격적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장대 음봉이 뛰면서 거래가 큰 건 어떻게 돼요? 하락 추세를 본격적으로 탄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준봉에 대한 상세 조건은 바닥에서부터 오랜만에 발생한 장대 양봉과 대량 거래대금인데, 이렇게 기준봉이 포착되면 그 뒤에 어떤 식으로 주가가 급등을 하느냐, 바로 가느냐, 횡보하다 가느냐, 눌렸다 가느냐, 이걸 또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승률이 칠십 퍼센트나 되는 이 몇 가지의 공식만 알고 계시면 수익을 정말 빠르게 빠르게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기준봉 종가 지지 유형, 기준봉 종가를 깨지 않다가 급등하는 유형이죠. 매물대 지지 유형, 앞전에 매물대를 돌파했고 그 매물대를 다시 지지받고 반등하는 유형 등등. 필옵틱스가 딱 이런 느낌이었죠. 보시는 것처럼 하락한 위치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앞전에 매물대를 돌파해놓고 조정받고 지지받고 반등이잖아요. 다 똑같은 유형이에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요, 뭐 차트 공부다, 뭐 대단한 공부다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무조건 의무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거 하나 알고 모르고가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줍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어그로 아니고요, 여러분들 정말로 보내드립니다. 진짜로 보내드려요. 백 퍼센트 무료고, 사실 이걸 무료로 배포하는 이유는 이거 플러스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실제로 실전에서 매매할 때 필요한 또 추가적인 조건들이 더 있어요. 그런 것들을 더 공부하셔야 됩니다, 사실은. 근데 일 차적으로 이 정도의 패턴만 알고 계셔도 돈을 다 벌 수가 있는데, 이거 다음에 조금 더 공부를 하시면 더 선수가 되시겠죠. 근데 그 심화 과정에 있어서는 당연히 저는 정규반에 우선적으로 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것들이 실제로 있네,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고서 와 이거 대박이네 할 수 있을 만한 그 정도의, 또 실제로 따라는 해볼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이렇게 요약본을 준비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소장하셔야 돼요. 진짜로. 제가 느긋하게 매매를 해도 삼 개월 만에 계좌를 두 배로 만들 수 있어요. 물론 단타 계좌. 그래서 꼭 좀 보유하셨으면 좋겠고, 갑자기 신청자가 많아서 지금 차근차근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보시는 영상 고정 댓글에 네이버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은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꿀팁 하나만 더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이거는 그냥 흘려들으세요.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영상을 떠올려 보신다면은 그때 가서 어 이거 되게 공부가 좀 됐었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만한 건데요. 지금 무조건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자, 이 상품이 뭐냐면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 레버리지입니다. 엘지 엔솔도 들어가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뭐 에코프로비엠 등등 이차전지 내놓으라는 종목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을 가지고 두 배로 수익을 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보시면 요 정도 위치까지 왔을 때 이천 원까지만 와도 지금 현재 가격부터 육십 퍼센트의 수익이 가능해요.
근데 이 정도만 올라오면은 우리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 에코프로 비엠 같은 종목을 샀을 때 사실 이거 가지고 수익 그렇게 크게 못 내잖아요. 에코프로 비엠이 예를 들어서 같은 위치인 십오만 원까지 올라온다라고 해도 이거 지금 수익이 한 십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어차피 이차전지 섹터도 같이 움직이니까 이천 원 부근까지만 반등해줘도 지금 가격부터 육십 퍼센트입니다. 딱 육십 퍼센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잖아요. 삼성전자를 샀지만 삼성전자는 몸뚱아리가 크니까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서 삼성전자 선물도 사고 반도체를 살 수 있고 코덱스 레버리지를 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같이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이 상품도 소개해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거잖아요. 알테오젠이나 에이치엘비도 좋을 뿐더러 지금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대부분 지금 흐름이 좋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으로는 수익을 잘 냈는데 그 다음은 로봇이 막 올라가. 근데 이건 내가 못 샀어. 그럼 얘밖에 수익을 못 내는 거잖아요. 근데 레버리지를 사면 얘가 올라갈 때 돈 벌고 얘가 올라갈 때 돈 벌고 다음으로 돌고 돌고 돌 때마다 계속 돈을 버는 거야. 그러니까는 보시면 어때요? 이런 식으로 계속 상승이 나타나니까 얘로 오히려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조금만 응용해서 생각을 하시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돈 벌 수 있는 좋은 상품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말 나온 김에 잠깐만 좀 살펴드리면 지금 연기금이 엄청난 매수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연기금이 이렇게 매수를 많이 쏟아붓는 거는 기본적으로 국민연금은 국민들의 자산이에요. 그렇죠? 국민들의 자산을 운용하는 기관들이 감히 잡주들을 사가지고 이상한 데서 테마 매매를 하고 그럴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나라가 망하는 일이에요. 근데 연기금이 소리 소문 없이 지금 에코프로 비엠이 이 정도 구간에 있을 때 조용하게 지금 매수를 해놓고 매집을 해놨어요. 자, 그러면 연기금이 원하는 건 여기가 바닥이기를 원한단 말이야. 여기가 바닥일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최근에 에코프로 비엠 관련된 리포트가 슬슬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리포트는 누가 써요? 애널리스트들이 씁니다. 애널리스트가 리포트를 쓰면 누구한테 먼저 영업을 합니까? 펀드 매니저라든지 기관 투자자들에게 영업을 합니다. 그렇게 성과가 잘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 자금을 그 애널리스트가 속한 증권사로 좀 이관해서 운용을 해줄 수도 있는 거고 등등. 아무튼 그들의 관계는 그렇거든요. 그리고 연기금이 매집을 이빠이 해놓은 다음에 이 밑바닥에서 매집을 싹 다 해놓고 이제 본격적으로 리포트가 좀 더 공격적으로 나온다거나 실제로 에코프로비엠도 이 분기부터 흑자 전환을 지금 기대하고 있거든요. 흑자 전환을 기대한다라는 건 어쨌든 실적에 대한 저점은 나왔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또 기사를 띄웁니다. 그렇죠? 에코프로비엠 이 분기부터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렇게 기사를 띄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반등 나와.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만큼만 삼, 사십 퍼센트 수익을 내도 애널리스트는 굉장히 선빵한 거죠. 저 많은 국민연금들의 자산에 수익을 내줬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이차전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때요? 이만큼 올라와 봐야 여전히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막 이래요. 힘들어요. 하지만 신규로 매수를 하려고 하는 관점에서 놓고 본다면 에코프로 비엠이 다시 원위치를 가는 거 힘들잖아. 다른 종목들 이차전지 포스코홀딩스 같은 종목들이 막 그 자리까지 올라가는 거 힘들잖아. 그러니까 수익을 어떻게 내야 돼요? 응용을 해서 이런 쪽으로다가 새롭게 편입을 해서 수익 내면 물려있던 뭐 비엠이 됐든 포스코가 됐든 그쪽에서 비중을 좀 덜어내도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도 매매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차전지도 많은 분들이 보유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팁을 좀 드려본 거고, 요건 나중에 제가 별도로 한번 더 딥하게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에이치엘비의 오늘의 반등은 어쨌든 시가총액 상위 제약바이오 종목들의 움직임이 전체적으로 강해서 좋았던 거, 그 다음에 매크로가 괜찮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관세 관련된 이슈에서 또 회피가 가능했다라는 거, 시총 상위까지 이렇게, 그렇죠? 자, 그래서 요 세 가지는 기본적인 모멘텀이었고 그렇게 반등이 나왔고, 엘비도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한 삼십 며칠 남았죠. 자, 그래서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또 그런 기대감으로 슬슬 시동을 걸어줄 때이기도 하고, 자, 전반적으로 에이치엘비도 허리띠 꽉 졸라매고 이제 준비를 본격적으로 하실 때가 됐으니까 일단 우선적으로 엘비를 신경을 잘 쓰시되, 지금 주변에서 먹거리가 너무 많아. 급등이 여기저기서 너무 많이 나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음 주에 바로 월요일날 관심 가져볼 만한 거 두산 에너빌리티라든지 에이치브이엠이라든지 요거는 단기 관점으로 한번 관심을 따로 가져보시고, 이차전지도 슬슬 준비를 하기에 너무 좋다. 그래서 비엠 중심으로 움직임이 나타나면 비엠을 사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비엠을 사기보다도 아까 말씀드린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 레버리지 같은 상품이라든지, 저희 정규반에서는 이차전지 섹터 내에서도 지금 두 개 종목 히든 종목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장비주 하나 지금 하고 있고요. 소재 쪽에서도 하나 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산업 내에서도 배터리 시장 안에서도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그리고 또 전고체에 대한 모멘텀을 둘 다 받을 수 있는 기업인데 이 두 개 종목만 집중적으로 매수를 해서 조선주 이상으로 수익을 지금 내려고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선주 수익 많이 내드렸죠? 뭐 댓글 조작이니 어쩌니 뭐 쓸데없는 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 증명해주고 계십니다. 저는 그냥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녹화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보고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아무튼 저랑 같이 이 영상 하나만 가지고도 앞으로도 더 좋은 성과와 또 재밌는 투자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차피 돈 잘 버시면 여러분들 저 찾아오게 되어 있어요. 그쵸? 저는 그래서 지금 제가 제공해드릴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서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네이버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기준봉 시그널 요약본 신청 꼭 한 번씩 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발송해드리면 이거 한번 내용 다 보시고 제 영상하고 같이 또 이렇게 살펴보시면 수익 내기 정말 쉬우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한번 스마트한 투자자가 되어보자고요. 자, 한 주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